우리나라랑 완전 느낌이 다르다. 이거는 짜로스인가? 티파니, 어, 신천지다. 도착. 이래서 가로수길, 중국 상하이의 가로수길이라네. 아, 딤섬집. 자리가 있을까? 여기 앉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역시 큐알로 주문.
뭐 어쩌라고.
첫 번째 메뉴 먹어보겠습니다.
그런 거 어때?
단점이 딤섬이 한 번에 안 나온다는 거. 그런 거여서 안 시켰지. 딤섬.
되는 거잖아.
나. 그래서 할아버지는 누구길래 저렇게 찍어대는 걸까? <laughs> 안나수이 매장 본 적 있나요? 대박. 매장이 완전 안나수이다. 와.
제가 엄마 한국 가면 엄청 많은 거는 다.
상하이에 들어 우리나라 메이커에서 너무 잘 나와.
아이티 카라트 이
맞아, 여기 경화쌤이랑 왔다 갔다 했어.
티하우스. 한번 닦아보시죠.
손은 어떤 거야? 손 닦는 거? 손 어시랑.
중국어로 좋겠네. 시 칭제 이거 어. 칭제로 이게 후쇼쇼 핸드크림.
음.
벤키요, 벤키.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줄 서고 있습니다.
향수잖아, 이게.
이게 뭘까? 아, 향수구나. 어. 네. 와.
이거 이렇게 내려.
이탈리아 가면은 이렇게 해서 다 여기서 물이 나오는 거 알아? 스프레이로 더우니까. 쉑쉑. 말로니 사람이 아무도 없지? 완전 다 유럽 같아.
저희 저녁은 어디서 먹는 거니?
화장품 털기.
여기를 세 번인가 왔었어.
뭐 샀어 여기서?
어, 사고선 집에서 또 생각나는 거야. 아, 더 살 걸.
층고 높은 집 내가 살고 싶은. 되게 약간 펜트하우스 같은 거 아닐까?
그 정도로 대단하긴 하다.
맞아 막. 그래도 여기 신천지 쪽에 있는 거면은 상생신소. 라라라라라. 이 건물인가? 바로 저기 안에 레스토랑부터 다 있어. 이 민트색이 너무 예쁜데? 아, 대박. 여기는 태국 유리 아직 안 치워줬어. 여기 수영도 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. 근데 수영장이 진짜 깊은 거 알아, 엄마? 완전 깊어. 음... 태국의 창맥주 알아, 엄마? 창? 아빠는 많이 마실 것 같아. 여기 사람들은 창맥주 마신다. 여기 가게에 그 부자재를 붙여놓은 거야. 그치?
아, 좀 아이디어가.
우리가 방금 밥 먹은, 아니, 카페 간 데가 여기고, 그 예쁜 카, 그 서점 요거.
여기가
여기에 패션쇼 했던 것 때문에 왔거든요? 근데 안 보인다. 그래서 패션쇼를 했었습니다. 아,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요, 엄청. 완전 경찰 깔리고.
사진 박물관에 있었잖아, 우리.
맞아. 다음 장소 편집샵 subdued. 가격대가 얼마일까?
그래, 다 네가 옛날에 입었던 옷이야. 유명한 거야?
아니, 내가 가고 싶은 브랜드 샵. 라넬후드.
보이니?
신세계. 사람이 미쳤다.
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지? 우주에서 먹는
두 명 자리는 있어서 앉을 수 있어요. 싸. 아. 응. 오. 알았어.
어? 연기 껐어. 그 사람들이 일어나서 기도.
아, 공실체. 왜 이렇게 커? 아, 시시해.
아, 무슨 말이야. 배딱지.
빨.
음.
음.
아, 우리 입맛에 안 맞는 거 아니야, 이거?
괜찮아, 먹었어.
진짜?
매운, 매콤한데? 중국 사람이잖아. 왼쪽에 한국 사람이었어. 그렇지. 미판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오, 떡도 있어, 떡. 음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저는 다 먹고 화장실 갑니다.
이수지 왔어?
배수지. 수지, 여기는 지수. 수지, 지수. 없어졌어.